자, 다음은 이제 십이 세기로 한번 가볼게요. 이 십이 세기는 또 누가 쳐들어오냐면, 아, 정말 끊임없이 쳐들어옵니다. 끊임없이. 예, 이때는요, 여러분들, 어, 여진이 또 쳐들어옵니다. 여진. 크, 웃잖아, 이거. 네. 여진이 쳐들어오는데, 이때는요, 여진입니다. 여진이 쳐들어오는데, 이때 이제 활약했던 인물이 누구냐면 윤관이에요. 이게 여진이 자꾸, 이게 아직까지 초기에는, 아, 그러니까 국경선 넘어오는 정도니까 윤관이, 아, 얘들 혼 좀 내야 되겠다. 근데 이 여진족도 역시 마찬가지로 유목민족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말을 타고 내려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말을 타고 싸우는 어떤 기병이라고 하잖아요. 기병이 좀 약해. 그래서 윤관도 그럼 우리도 한번 그들을 이제 대적할 수 있는 기병을 만들자라고 해서 만든 특수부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별무반이라는 겁니다. 별무반. 음흠. 자, 이 별무반에는요, 크게 세 종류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신기군, 신기군. 자, 여러분들 신기군입니다. 말 그대로 기병이에요, 기병. 그 다음이 신보군. 보자 들어갔다, 보자. 뭘까 이거는? 보병이에요, 보병. 그 다음이 항마군. 항마군은 항복시키는 거예요. 마귀를 항복시킨다. 뭔가 좀 종교적인 특징이 들죠? 예, 이건 바로 승병입니다. 승병. 스님들. 스님들로 구성된 승병. 자, 이렇게 별무반을 구성해가지고 여진족을 아주 혼을 내줘요. 혼줄 내줍니다. 예, 그러면서 확보한 지역이 어디였냐면 바로 동북구성이다. 동북쪽에 있는 아홉 개의 성을 확보합니다. 어우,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동북구성을 확보하고 있다. 아까 이 거란 침입 과정 속에서는 이 서희가 강동 육주를 확보했는데, 어, 이제는 여러분들 윤관이 또 동북구성을 확보하는 거예요. 뭐야, 막 영토를 막 넓혀 막. <laughs> 이 외적이 쳐들어오고 있는데 막 영토를 넓혀. 이 사람들 대단한 분들이야 진짜. 그죠? 물론 이 동북구성 같은 경우는 이게 영토를 넓힌다고 해서 여러분들 그게 다 우리 땅이 되는 건 아니에요. 관리를 할 수 있어야 돼. 관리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지역에 인구가 있어야 되고 그 인구를 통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아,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이제 여진족이 돌려달라라고 해서 결국은 동북구성은 돌려는 줍니다. 네, 어쨌건 간에 아, 이렇게 별무반을 통해 가지고 동북구성을 확보했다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여러분이 꼭 좀 기억을 좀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요 여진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금을 세워가지고요, 막강한 힘을 거란도 이제 물리치고 요도 물리치고 이제 이런 모습 보이니까 이제 이제 금나라가 이제 좀 어깨 힘이 좀 들어간 거야. 그러면서 이제 뭘 요구하냐면 사대를 요구합니다. 고려한테. 우리가 옛날에 말이야, 어, 너희들한테 좀 당했는데 이제 아니야, 우리 힘 세. 어, 사대를 해라. 우리 섬겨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이 지배층이 누구였냐면 바로 여러분 우리 배웠죠? 이자겸, 예, 그리고 김부식 이런 인물들이에요. 문벌귀족 사회의 어떤 그 모순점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다 라고 설명드렸죠. 이런 이자겸과 김부식은 아 그래 평화를 유지하자, 그게 맞겠다 라고 하면서 예, 이 금의 사 대 요구를 수용을 하려고 하죠. 바로 이에 대한 반발이 무엇이다? 그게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다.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다 라고 하는 거. 바로 이런 거. 그래서 뭐 금정벌, 금정벌. 여기 이제 금사대죠. 근데 금정벌 나오는 배경이 바로 이런 데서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십 세기, 십일 세기 거란 물리쳤고요. 그리고 십이 세기 뭐 물리친 적도 있었고 또 사대를 수용한 적도 있었고 그다음 반발도 있었고, 예, 요 모습 살펴봤습니다. 어, 정말 큰 그런 저항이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 금보다 더 센, 왜 그런 카피 있잖아요. 더 센 놈이 다가온다. 뭐 이런 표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더 센 나라가 이제 고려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더 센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